제3의 흙, 4D 프레임으로 만드는 세상. 안녕하세요, 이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국립중앙과학관에서는 창의적인 수학과 과학 수업의 실제라고 할 수 있는 4D 프레임을 이용한 수리과학 탐구대회가 한창인데요. 그 현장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 대회를 통해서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함으로써 좋은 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이기진 못해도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4D 프레임 평소에 많이 이용하고 있나요?
아이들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평상시 몰랐는데 이번에 기회를 통해서 좀 관심을 좀 갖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상상력이 많이 좋아질 것 같고 더 폭넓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참 좋았어요.
예, 아이들이 평소에도 4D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굉장히 창의적인 아이들이라 내가 만든 걸 보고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연습도 많이 하고 했는데 잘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가 배려하면서 협동하는 그 느낌을 아이들이 충분히 느끼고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2회 상상력을 깨우는 수리과학 창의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금 그 학교에서 거의 이게 수학을 문제풀이나 이렇게 그 시험을 보기 위해서 배운다라면은 이거는 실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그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공간을 갖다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더 협동심을 갖다 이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모든 대회가 1인 1팀입니다. 그 1인 1팀에 하다 보니까 개인의 어떤 독특성이나 영재성이 굉장히 뛰어나지만 서로 협동하거나 공동체 정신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고, 그리고 모든 대회를 축제 분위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한 경쟁력 때문에 하기 때문에 입시와 상관된 그런 대회들을 굉장히 치르는 걸 보고 마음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대회를 축제처럼 열면서 모든 제가 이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연구를 하다 보니까 수학의 가장 기본이라는 걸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학의 가장 기본 그 바탕에 깔면서 과학을 볼 줄 알고 과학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다음 미술적인 디자인, 여러 사물의 모든 그 관계성 있는 것을 수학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다면 굉장히 우리나라 교육에 큰 밑거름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대회를 어렵지만 추진을 했습니다. 사실 1인 1팀으로 하게 되면 주최 측에서도 굉장히 쉬운 대회지만 3인 1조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첫 해 대회 때는 아이들이 이 개념을 이해를 못해서 서로 양보할 줄 모르고 나눌 줄 몰랐습니다. 근데 2회 대회 때는 아이들이 준비성도 있었고 나눌 줄 알고 도와줄 줄 아는 그런 대회로 지금 선진국형 우리가 대회를 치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대회를 하면서 정말 바람이 있다면 우리나라가 정말 수학 따로 과학 따로가 아닌 수학과 과학이 함께 만나는 그런 그 수리과학적인 그 프로그램이 제대로 학문적인 연구가 깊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대회를 바탕으로 1차 대회 때, 2차 대회 때 상을 받는 아이를 중심으로 3차 대회 때는 저희 프로그램이 세계 6나라에 나가 있습니다. 나가 있는 이 나라와 함께 국제대회로 한번 치러보고 싶은 그런 소망을 가지고 더 내년에는 잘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4D를 개발해서 특히 어린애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교육 재료라 그랬거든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모든 교육 재료를 외국에서 수입해다 썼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제 국내에서 이렇게 아주 싼 값으로 우리 많은 학생들에게 공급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 미래에 우리 과학교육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4D 프레임 오늘 이 수리과학 창의대회에 우리 많은 친구들이 왔어요. 심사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아도 저희 심사위원들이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을, 좋은 상을 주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협력을 통해서 또 도형을 갖고 다루기 때문에 도형을 통해서 어떤 추측하는 힘을 기르는데 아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거 만들고 있어요?
우주정거장이요.
네, 우주정거장이 어떤 부분이에요?
본체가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얘기 좀 해주세요.
전 지금 설계도 그리고 있어요.
설계도 어떤 설계도예요?
예. 우주 정거장이요.
대회 참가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떤 작품?
꽃날이 우주선.
그림 어떻게 그렸어요? 한번 설명해 줄래요?
미술학원에서 많이 그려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어요.
학생들이 그 자기 생각을 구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대로 된 아주 다루기 쉬우면서 가볍고 또 값도 저렴하고, 그래서 학생들의 그 창의성과 기타 여러 가지 것들을 보는데 아주 뭐 특별한 전 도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4D 프레임은 다른 기존의 그 교구와 좀 차별화된다면 아이들이 쉽게 접근해서 만져보고 또 이렇게 조립해보고 또 해체할 수 있고 이런 면에서 굉장히 친숙한 교구라고 처음부터 느끼고요.
요즘 아이들이 자기 생각을 많이 하자고 갇혀있는 수업들을 많이 하는데 그 속에서 이제 탈피해서 좀 더 자유롭게 같이 이런 창의적인 거를 만들어 보면서 아이들이 다양한 생각들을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왔고요.
저희는 주 1회 창의학습 시간에 요 4D가 들어와 있어요. 네. 주 1회 하고 있어요.
대상 받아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장관상 받아서 많이 기쁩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깨우는 수리과학 창의대회 그 두 번째 무대가 이제 막을 내렸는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우리 소중한 아이들이 정말 창의적이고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논리적인 인재로 자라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희는 내년 대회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